자, 43번 GSHS, GSHS는 S제곱에 S 더하기 3 곱하기 S 더하기 2분의 K의 S 더하기 1에서 점근선의 교차점은 얼마인가? 점근선 교차점, 점근선, 점근선. 근궤적의 문제죠. 근궤적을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점근선이 이제 X축과 교차하는 선이 점근선인데 그 궤적 자체가 그 점근선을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점근선의 교차점을 물어봤죠. 그러면 점근선의 교차점을 어떻게 구하는가? 이거 여러분들이 알 식을 외워야 됩니다. 예. 극점의 개수 빼기 0점의 개수분의 summation GSHS 극점 summation 빼기 GSHS 0점의 summation. 예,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예, 점근선이란 거는 이렇게 이제 형상화를 시킨다면은 점근선의 교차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아이고, 요거 이런 식으로 우리가 형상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궤적 자체가 이렇게 따라가는 거죠. 예, 따라가면 요 교차점이 X축에서 이제 교차가 되는데, 이 점근선의 교차점 이게 지금 얼마냐 그걸 물어본 거예요. 이 교차점을 물어본 거예요. 그냥 X축의 값인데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3분의 4라는 얘기죠. 이거를 구해봐라. 이거 어떻게 구하느냐? 요 식으로 구한다 그 얘기예요. 시그마는 극점의 개수 빼기 0점의 개수분의 summation 극점, summation 0점. 네, 외워야 됩니다. 요거 시험에 자주 나와요. 최근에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주 나온다는 의미는 뭐예요? 다음 공기업 뭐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또 나온다는 얘기예요. 네, 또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시라 그 얘기고요. 그럼 여기 이제 요 수식에 따라서 적용을 하면 극점의 개수가 지금 S제곱의 4차죠. 4차니까 차수의 개수는 지금 극점의 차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은 몇 개예요? 4개. 그 다음에 0점의 개수는 S가 1차니까 1개. 그래서 4 빼기 1이고, summation은 어떻게 돼요? summation은 지금 극점이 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를 더하고, 그 다음에 빼기 summation, 0점의 summation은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3분의 마이너스 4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